안녕하세요. 테너쉐어입니다. 혹시 26 베타로 업데이트한 후에 이런 문제들을 겪으신 적 있으신가요? 업데이트 이후에 계속 자동으로 재시동되고 기기가 심하게 발열되거나 갑자기 멈춰버리는 현상까지 나타나서 제 아이폰이 완전히 벽돌이 되어버렸습니다. 저 말고도 레딧을 보니 다른 아이폰 사용자분들도 같은 문제를 겪고 계시더라고요. 사실 이런 문제는 26이 아직 베타 버전이라서 안정성이 제대로 보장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아이폰을 다시 이전 버전인 iOS 18로 다운그레이드하고 26 정식 버전이 출시된 이후에 업데이트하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특히 구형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이라면 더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만약 저처럼 업데이트 후 벽돌이 된 경우라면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두 가지 방법 꼭 기억해 두세요. 이번엔 iOS 시스템을 다운그레이드하기 위해 IPSW 파일을 사용할 거예요. 다운그레이드하기 전에 꼭 아이튠즈나 다른 도구를 이용해서 아이폰 데이터를 백업해 두셔야 해요. 다운그레이드 중에 데이터가 날아갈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컴퓨터에서 ipsw.me 사이트를 열어주세요. 그 웹사이트에서 본인의 아이폰 모델에 맞는 iOS 펌웨어 파일을 찾아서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아이튠즈를 열고 키보드에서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아이폰 복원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아까 다운로드한 IPSW 파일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 파일을 선택하고 복원을 눌러주시면 아이폰이 자동으로 다운그레이드 과정을 시작하게 돼요. 다운그레이드가 완료되면 아이폰은 초기화 상태로 되돌아가게 됩니다. 이 방법이 조금 복잡하다고 느껴지신다면 더 간단한 방법도 있어요. 바로 ReiBoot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거예요. ReiBoot는 전문적인 iOS 관리 도구인데 게다가 자동으로 인증된 펌웨어만 선택해주니까 비인증 시스템 파일을 잘못 설치할 위험도 없어요. 먼저 아이폰을 컴퓨터에 연결해 주시고요. ReiBoot를 실행해서 메인 화면에서 업그레이드, 다운그레이드 메뉴를 눌러주세요. 여기서 다운그레이드 항목을 선택하면 소프트웨어가 자동으로 적합한 펌웨어를 안내해 줄 거예요. 다운로드가 끝나면 따로 복잡한 설정 없이 바로 다운그레이드가 시작돼요. 끝나고 나면 아이폰은 초기 상태로 되돌아가게 됩니다. 이제 초기화된 아이폰의 예전 데이터를 복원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만약 iOS 26 버전일 때 아이튠즈로 백업을 해두셨다면 바로 복원할 수는 없어요. 버전이 달라서 오류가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백업 파일 안에 시스템 버전을 살짝 바꿔줘야 해요.
먼저 아이폰을 컴퓨터에 연결하고요. 윈도우 키와 R키를 동시에 눌러서 실행창을 열어주세요. 거기에 %user profile %라고 입력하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폴더가 열릴 거예요. 그 안에서 Apple, Mobile Sync, 백업 폴더로 들어가면 우리가 백업한 파일들이 있어요. 여기서 가장 마지막에 수정된 폴더를 찾고 그 안에 있는 info 파일을 메모장으로 열어주세요. 컨트롤 키와 F키를 눌러서 Product라는 단어를 검색하면 Product 버전이라는 항목이 보일 거예요. 여기 보통 iOS 26이라고 적혀 있을 텐데 이걸 iOS 28로 바꿔주세요. 수정이 끝났으면 컨트롤 키와 S키를 눌러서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다시 아이튠즈로 돌아가서 복원 작업을 시작할 수 있어요. 아이폰은 이미 iOS 28로 다운그레이드 되어 있기 때문에 아까 수정한 백업을 그대로 복원하면 돼요. 복원 버튼을 누르고 방금 수정한 백업 파일을 선택하면 아이튠즈가 복원을 시작하게 되고 아이폰이 재시작됩니다. 복원이 완료되면 여러분의 아이폰은 시스템은 물론이고 앱, 사진, 데이터까지 모두 예전처럼 복원될 거예요. 설정에 들어가 보면 iOS 버전이 iOS 28로 되돌아간 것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아이폰 관련 꿀팁 많이 알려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